할렐루야. 오늘은 팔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예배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백팔십삼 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아볼로가 고린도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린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사도행전 십구 장부터는 사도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마무리하고 이제 다시 삼 차 전도 여행을 이제 시작하게 되는데, 이 삼 차 전도 여행은 기존 일, 이 차와는 다르게 여기저기 방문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한 곳을 정해서 그것을 거점으로 전도하려는 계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안디옥교를 출발해서는요, 바로 아시아의 최대 도시인 에베소 지역으로 이제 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 사도 바울의 에베소 방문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이 차 전도 여행을 마무리하면서 안디옥교로 돌아가는 여정에 에베소를 잠시 들리게 되는데, 아마도 그때 에베소 교회가 세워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다시 에베소를 방문해서 이 에베소를 거점으로 해서 보다 더 체계적인 또 깊이 있는 영적 훈련을 해야겠다고 다짐을 하고 삼 차 전도 여행을 시작하게 된 것이죠. 다시 말해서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영접하고 또 구원받은 성도들을 말씀으로 잘 훈련시켜서 예수님 닮은 제자로 만들고자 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그 제자들이 교회를 세우고 이끌어가는 지도자로 세워지는 비전을 품고 삼 차 전도여행을 준비하며 이제 에베소로 오게 된 것이죠.
한마디로 삼 차 전도 여행은 제자 훈련이 그 목적이었습니다. 그런 계획을 가지고 이제 에베소를 방문했는데 바울이 그곳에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게 되죠? 우리 본문 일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자, 이 말씀에서 어떤 제자들이라는 표현은 예수님의 제자들과는 좀 뉘앙스가 다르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제자라고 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로 볼 수 있지만 이 어떤이라는 단어가 붙었다는 것은 어딘가 좀 불완전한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본문의 이 어떤 제자들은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바로 이 어떤 제자들은 바울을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이 아니라 오늘 일 절 앞부분에 보면 아볼로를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볼로는 누구일까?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요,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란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아볼로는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유대인으로서 아주 말을 잘하는 설교가였습니다. 또 성경에도 능통한 자였기 때문에 아주 설교를 기가 막히게 잘했어요. 그러다 보니 성도들에게 인기가 참 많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아볼로는 바울의 동역자로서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감당하는 교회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아볼로가 많은 성도들을 가르치게 되었고 아볼로를 따르는 제자들도 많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볼로에게 배운 제자들에게 아쉬움이 하나 있었어요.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즉 아볼로는 세례 요한의 말씀과 세례를 통해 전해진 예수님에 대해 들었고 그 말씀을 기초로 많은 제자들을 가르쳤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아볼로의 가르침을 배운 제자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알기는 하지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하지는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식적인 믿음은 있었지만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은혜는 체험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말하자면 불완전한 지식으로 불완전한 구원의 상태에 머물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우선 이런 사람들을 상대로 복음을 전한 겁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도 보면 불완전한 신앙의 상태에 머물고 있는 성도들을 볼 때가 있어요. 교회는 나옵니다. 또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는 알아요. 또 예수님을 부인하지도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는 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구주로 영접하지 못한 그런 성도들도 있다는 거죠. 거듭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지 못한 성도들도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예수님 이야기를 하면 그저 공자와 맹자를 하는 정도의 느낌밖에 없는 거죠. 아, 그 참 좋은 말씀이네. 그 정도이지 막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심령이 막 변화되고 거듭나는 역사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능력이 없고 전반적으로 무기력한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 바울이 만난 이 어떤 제자들이 그런 신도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아예 작정하고 이런 제자들에게 참된 복음과 진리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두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그 첫 번째 질문은 뭐냐면 성령에 관한 질문이었어요. 우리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렇게 사도 바울이 묻자 제자들이 뭐라고 대답하죠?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성령이라니요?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알겠는데 성령이 계시거나 성령이 오신다는 이야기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금시초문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성령이 있음을 듣지도 못했고 아예 성령의 존재 자체를 모른다는 거예요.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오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문제점은 다른 게 아닙니다. 예수는 아는데, 예수에 관해서는 아는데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인격적으로 체험하지 못한 겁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성령님을 만나지 못한 거죠. 성령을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에게도 한번 이 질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믿을 때 나는 성령을 받았는가? 성령을 체험했는가? 여러분, 교회를 오래 다녔느냐, 얼마나 성령의 지식을 많이 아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죠. 성령을 체험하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통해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이 그 어느 것보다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 성령의 체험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질문은 뭐냐면 이 성령을 체험하기 위해서 세례를 받았냐고 또 묻고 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자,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세례는 요한이 주는 회개의 물세례가 아니라 성령의 세례를 말하는 것인데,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성령의 세례를 받았느냐고 아느냐고 물은 겁니다. 하지만 성령을 모르는 그들이 바울이 말하는 세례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할 리가 없겠죠. 그래서 그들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당연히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세례를 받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에 바울이 그들에게 참된 세례가 무엇인지를 이제 설명을 해줘요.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자, 이 말씀의 의미 이렇습니다. 요한의 세례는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한 회개의 세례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제 세례 요한이 먼저 활동을 하게 되는데 그가 어떤 활동을 했습니까? 메시아의 앞길을 준비하기 위한 활동을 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분을 영접하도록 하는 것이 세례 요한의 임무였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세례 요한은 백성들에게 물로 회개의 세례를 베푼 것이죠. 그런 요한의 세례는 어디까지나 상징적인 행위에 불과한 것입니다. 진짜 죄가 씻어진 것이 아니라 그 주님을 맞이할 마음의 준비를 하라는 것이죠. 그러니 실제로 세례 요한의 물세례는 죄가 씻어지는 그런 세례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죄가 용서된 그런 세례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용서는 법적으로 어떤 실체를 근거로 삼아야 합니다. 즉 상징적인 행위로서는 용서가 허용되지 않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죄가 용서받으려면 누군가가 죄값을 지불해야 합니다. 실제로 그 죄값을 지불하지 않으면 여러분 백 번, 천 번 물세례 받아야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죄값을 지불한 실체가 계십니다. 그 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을 수 있는 근거가 생긴 것이죠. 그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내 모든 죄값을 다 지불하신 거예요. 이것을 믿음으로 인해 주어지는 세례가 바로 성령의 세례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는 세례는 단순히 요한의 물세례가 아니라 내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주어지는 세례, 그것이 바로 성령의 세례라는 것을 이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이 바울의 가르침을 받은 에베소 교회 제자들이 그제서야 진정한 세례 의미를 깨닫게 되고 세례받기를 사모하게 되죠. 그래서 바울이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자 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게 되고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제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성령을 경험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게 된 것이죠. 불완전한 어떤 제자들이 성령의 체험을 통해서 온전한 믿음의 제자로 거듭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이러한 성령의 세례가 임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단순한 물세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정 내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님만이 나의 죄를 깨끗이 씻겨주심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겠다고 다짐하는 그런 고백이 정말 진정한 성령의 세례임을 믿고 그 세례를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성령으로 세워지고 성령으로 양육되고 성령으로 성장합니다. 그러므로 항상 성령의 능력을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수 없습니다. 성령이 아니고서 성도답게 살 능력이 없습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주님의 교회에서 제대로 봉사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은 반드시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더욱 성령을 사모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모합니다. 성령님 기다립니다. 나에게 오시옵소서. 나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간절한 기도를 드림으로 성령 충만하시고 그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 닮은 참된 제자로 변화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야말로 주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하지 못하고 또 성령을 경험하지 못한 불완전한 어떤 제자와 같은 모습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교회는 다니는데 모태 신앙인데 기독교인이라고 하는데 정작 주님을 일대일로 인격적으로 만났는지, 성령의 세례를 받았는지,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깊이 묵상하게 됩니다. 주님, 성령님을 통해서 온전한 신앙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형식적이고 모양만 있는 신앙이 아니라 능력과 소망과 기쁨이 넘치는 살아있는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더 깊이 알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배우고 더 알아가고 닮아가는 성장이 우리의 믿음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지식적으로 말하는 신앙이 아니라 직접 체험하고 만나 뜨거운 신앙으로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참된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